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십 장 구 절부터 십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구 절부터 십 절. 두 절밖에 안 되는 짧은 구절이니까요. 한 목소리로 함께 처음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에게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지난 수요일에 우리가 성경 공부 때 요한복음 우리가 함께 공부할 때 묵상했던 것처럼 요한은 처음부터 이것을 분명히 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세상이 열릴 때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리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셨다. 그러면서 요한이 복음서가 펼쳐나가는 이야기는 이 말씀이 예수님 안에서 육신을 입고 사람이 되었다. 놀라운 선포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따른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믿고 따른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닌다라는 것은 말씀을 믿고 말씀을 따르려고 다닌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말씀을 믿는 것이고 예수를 따르는 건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사건이 일어납니다. 창세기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천지가, 하늘과 땅이, 그리고 인간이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창조될 때에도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말씀을 주심으로 창조되었고, 가장 처음 믿음이라는 것, 믿음의 조상이라는 한 인물을 세워서, 세워서 인도하실 때에도 어, 말씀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으로, 말씀으로, 말씀으로. 시편 삼십삼 편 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이루어집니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이 새벽에 함께 읽은 성경에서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인생에 놀라운 사건을 일으키는 그 말씀을 가져다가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받아서 먹어라.
요한은 이 말씀을 받을 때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전제 조건이죠. 말씀을 받을 때 그는 그가 그동안 갖고 있었던 공책과 연필을 옆으로 슬그머니 내려놓아야 됩니다. 대신에 그는 숟가락과 젓가락을 집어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먹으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공책과 연필로 적는 것을 넘어서 내 영혼에, 내 마음의 수, 수저를 들고 그 말씀을 내 영혼의 입술에 집어 넣는 것입니다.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정보를 기억하고 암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수저를 집어들고 입에 넣습니다. 그리고 으깹니다. 꿀꺽 삼킵니다. 그리고 소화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이유이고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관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말씀의 사건이 일어나기를 원하십니다. 다른 이런저런 일들, 그런 것들을 뭐 우여곡절, 좋은 일, 나쁜 일, 밝은 일, 슬픈 일, 이런 많은 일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 삶에 말씀의 사건이 일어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심에 이루어지는 그 사건, 말씀을 통한 변화가 일어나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라는 것입니다. 말씀, 말은 인격이죠. 말은 그 사람의 됨됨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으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라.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되심을, 그분의 인격을 닮아라 라는 것입니다. 인격을 닮으려면 공책과 연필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인격을 닮으려면 수저를 들고 내 몸속에 그것을 집어 넣어야 합니다. 말씀은 그냥 정보, 지식, 기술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의 깊은 내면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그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파고듭니다. 우리 영혼의 가장 깊은 곳을 만집니다. 이게 언제나 말씀이 하는 거예요. 사람의 말은 우리의 여기 잔잔한 그 파도치는 찰랑이는 그 정도의 어, 수면을 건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말로, 사람의 말로 너무너무 그 하루가 기쁘기도 했다가 어떤 말로 하루하루가 너무 우울하기도 하다가, 어떤 말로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다가 또 어떤 말로는 아무것도 못할 것 같고 오락가락 오락가락 좌충우돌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그러나 아주 저 깊은 영혼의 우리 심연을 건듭니다. 심지어 나도 알지 못했던 나의 모습, 나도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던 내 마음의 모양을, 마음에 있는 그 자리를 말씀은 건드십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변화돼야 내가 진정으로 살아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은 말씀을 먹고 사는 사람들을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삽니다. 말씀을 우리 입을 열어서 잘게 잘게 씹고 삼키어 소화하고 흡수해야 합니다. 동물들은 새들이 새들이죠. 모이를 줄 때 잘게 씹어서 줍니다. 요즘 부모님들은 애기를 기를 때 안 하지만은 아마 여기 계신 많은 우리 성도님들의 부모님들께서는 어, 성도님들 어, 갓난아기였을 때 아마 엄마가 입에서 막 곱게 으깨가지고 부드러운 음식을 어, 자녀의 입에 넣어줬을 것입니다. 신앙의 초보 단계에서는 그렇게 잘게 잘게 씹어서 삼키기, 소화하기 좋게 말씀을 주십니다. 하지만 신앙이 여정이 깊어지고 조금씩 성숙해지면 그때부터 단단한 음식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신앙의 초보 때에는 정말 듣기 좋은 말씀, 힘이 되는 말씀, 그런 말씀만 막 감동이 됩니다. 신앙의 어떤 연륜이 이렇게 깊어지고 나면 나를 불편하게 하는 말씀, 나를 찌르는 말씀, 나를 아프게 하는 말씀, 그런 말씀도 받아 먹습니다. 그것이 성숙입니다. 나의 느낌과 감정을 넘어서 그 말씀을 받아 먹습니다. 삼켜서 씹고 삼켜서 흡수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은 나의 피와 살이 됩니다. 받아 적는 것은 내, 의, 내 어떤 의도에 따라서 어떤 것은 적을 수도 있고 어떤 것은 크게 적을 수도 작게 적을 수도 어떤 것에는 검정색, 빨간색, 파란색 색깔을 입힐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나의 어떤 의도, 나의 어떤 취미, 나의 취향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납니다. 근데 음식은 그렇지 않습니다. 선택해가지고 내 입술에 집어넣는 것까지는 나의 선택일지 모르지만 으깨서 목구멍으로 삼켜 들어가면 그다음부터는 나의 선택권, 나의 주도권은 사라집니다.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목구멍으로 꿀꺽 삼킨 음식더러 너 내 몸 구석구석 어디에 가가지고 어떤 어떤 일을 하고 어, 저기 가가지고 지금 내가 이러니까 이걸 도와주고 이렇게 명령하지 못합니다. 삼키면 끝입니다. 삼키면 그냥 그 음식에 있는 그 영양분이 좋건 영양분 혹은 안 좋은 것이건 독소이건 그것이 그냥 내 몸 안에서 역사하게 둘 수밖에 없는 것. 그 삼, 먹, 먹고 삼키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 안에 온전한 순종을 요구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받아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사도 요한보다 육백 년 전에 살았던 에스겔에게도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받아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에스겔서 이 장 팔 절에서 삼 장 삼 절입니다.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시기로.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동시대에 살았던 또 다른 선지자 예레미야도 같은 계시를 받습니다. 만군의 주 하나님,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불리는 사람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주셨을 때 저는 그 말씀을 받아 먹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저에게 기쁨이 되었고 제 마음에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받아 먹으라, 받아 먹으라, 받아 먹으라. 말씀이 중심이 되는 신앙생활을 하셔야 합니다. 머리가 아닌 말씀을 받아 먹는 믿음의 여정을 걸어야 합니다. 목사나 성도나 이제 갓 신앙의 걸음마를 뗀 초신자나 평생을 평생을 몇 대째 교회를 다닌 사람들이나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말씀을 받아 먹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말씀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이에요. 생명의 말씀을 받아 먹으면 때가 참에 생명의 사건이 내 인생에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말씀을 받아 먹으면 내 안에 용기가 생기는 법입니다. 예수님의 육신이 된 말씀을 받아 먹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주 조금이지만 천천히 천천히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성화의 과정을 걷게 됩니다. 보다 많은 지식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보다 나은 사람이 되게끔 말씀은 역사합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말씀을 받아먹은 요한은 배가 아팠습니다. 입에 넣을 때는 맛이 좋았는데 뱃속에 도달하니까 배가 아팠습니다. 말씀과의 만남이 달콤합니다. 하지만 그 말씀이 아주 많은 순간 내 안에 있는 나의 성정과 맞지 않음을 곧 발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는 감출 수 없는 욕심과 욕심이 자라서 욕망이 되고 그 욕망이 탑을 쌓아 어느새 탑이 어, 탐욕의 탑이 되어버린 그런 내 안에 그런 죄악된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과 성질이 전혀 다른 하나님의 말씀이 부딪힙니다. 내 안에서 그 둘이 싸웁니다. 그래서 배가 아픕니다. 하지만 몸에 좋은 것은 쓰다고 영혼에 좋은 말씀 역시 쓴 것입니다. 우리의 배를 아프게 합니다. 성경은 저와 여러분의 기분을 좋게 하려고 주어진 말씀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진정으로 살아나도록 주님을 닮도록 하기 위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입에는 달지만 배에선 씁니다. 그래서 말씀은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에나 들을 때에나 암송할 때에나 언제나 말씀은 받아들이는 것. 씨에스 루이스는 말씀을 사용만 하는 사람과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에 대해서 비유를 했습니다. 말씀을 자기 기호에 맞게 사용하는 사람을 뭐로 비유했냐면 자신의 자전거에 자그마한 모터를 하나 달고 자신에게 익숙한 길로만 자전거를 타는 사람, 그 사람은 말씀을 사용하는 사람이다. 반면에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길을 이미 알고 있는 어떤 사람이 태워주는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다. 이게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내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아는 그분의 허리춤을 끌어안고 그분이 나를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 아브라함처럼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할 때 그냥 하나님의 뒷공무니 따라가면서 그냥 순종하였던 그것이 말씀을 받아 먹는 사람. 하지만 말씀을 사용하면 내가 모든 걸 붙잡고 심지어 거기다가 욕망의 전기 모터까지 달고 내가 갔던 길로만 익숙하게 다니는 인생. 거기서 말씀에 대한 어, 자세가 달라지는 거예요. 말씀을 사용하는 인생과 말씀을 받아먹는 인생. 말씀을 함께 언제나 받아 먹으십시다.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은 설교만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가정에서 혼자 고요한 시간에 성경을 읽으실 때든 혹은 어, 큐티를 어, 저널을 쓰실 때이건 혹은 자동차에서 어, 말씀을 들으실 때이건 뭐 어느 때이건 그리고 혹은 사람과의 대화 가운데 문득문득 하나님의 말씀이 어, 내 마음을 때릴 때이건 그때 그 말씀을 먹으십시오. 내 기호에 맞게 말씀을 길들이려 하지 말고 말씀을 받아 먹으십시오. 내 배에 그 말씀이 써도 그 말씀은 나를 살리는 생명의 양식이 늘 될 것입니다. 그 말씀 때문에, 말씀이 내 인생에 일으키는 그 말씀의 사건 때문에 삶이 달라집니다. 환경이 어렵고 힘들어도 내 영혼에 일어나는 말씀의 사건이 있으면 갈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권세입니다. 권위이고 권능입니다. 그 말씀을 받아 먹는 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일은 우리 설맞이 합동 예배로 열 시 반, 열한 시가 아닙니다. 열 시 반에 이 자리에서 한국어 예배, 영어 예배 합동으로 예배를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말씀 전하는 중간중간에 또 찬양, 우리 강주원 집사께서 찬양을 나누면서 말씀을 깊이 있게 또 씹어먹는 그런 시간 되겠습니다. 또 내일 또 전교인 사진 촬영도 또 이 자리에 있으니까 곱게 차려입고 오시고요. 그리고 즐거웠고 기쁜 그런 예배 시간 다 함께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말씀을 받아 먹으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날 포도주와 빵을 떼시며 이 피를 마셔라, 이 빵을 먹어라 라고 말하시며 당신, 말씀 되신 당신을 먹으라고 초청하셨습니다. 말씀이 중심이 되는, 말씀을 받아 먹는 신앙의 여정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말과 나의 내 안에서 일어나는 욕심과 욕망과 탐욕의 말로 가득한 인생이 아니라 생명의 말씀, 입에는 달지만 배에는 쓴 그 영생의 말씀, 진리의 말씀, 은혜의 말씀, 용서의 말씀, 그 말씀을 받아 먹으며 그 말씀이 일으키는 사건을 우리 삶 속에 더 많이 경험하며 말씀을 사모하는 그런 신앙의 여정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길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하신 기도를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